양심은 시계소리와 같다. 하루 종일 전혀 들리지 않던 거실의 시계소리가 조용한 밤중에 힘차게 들려온다. 똑딱똑딱. 잠들지 못하도록 귓가에 계속 들려온다. 양심. 그 세미한 소리도 이와 같다. 세상일에 너무 물어두면 들리지 않는다. 조용히 묵상하며 기도하는 심령 속에 힘있게 들려온다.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. 마가복음 4장 23절 말씀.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. 마태복음 12장 16절 말씀. 그 세미한 양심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자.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. 어떤 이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산하였느니라. 디모데전서 1장 19절 말씀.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양심은 시계소리와 같다 였습니다.